자, 이상형 월드컵 64강 향후 3년 이내에 발롱도르 수상 확률이 가장 높은 축구선수 2526부터 2829 시즌까지를 기준으로, 그러니까 굳이 따지면은 발롱을 두 번 딸 것 같다. 그럼 걔가 1등이 되는 거지. 니코 윌리엄스 대 손흥민. 손흥민은 이제 발롱도르랑 완전 멀어졌죠. 이번에 월드컵 지면은 진짜 가능할 수도 있겠다. 근데 그거 아니면 말이 안 되고. 니코 윌리엄스, 얀 오블락 대 콜파머. 사실 키퍼가 발롱도르 따는 거는 제일 근접했던 게 올리버 칸하고 노이어가 있는데 뭐 오블락 안 될 테니까 콜파머가 맞을 것 같고. 리디거랑 돈나룸마. 키퍼가 발롱도르를 딴다고 했을 때 그 단 한 명이 누구냐 하면 돈나룸마가 가능할 것 같거든요. 저는 이거 좀 현실성 있을 것 같다고는 생각은 합니다만 포지션 때문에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일단 돈나룸마 고를게요. 엔소랑 음바페. 근데 엔소는 애초에 발롱도르 수상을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안 해왔기 때문에 음바페를 뭐 너무 쉽게 고를 것 같고, 엔소가 다른 선수가 여기 옆에 있었다 하더라도 쉽게 올라가진 못했을 것 같아, 내 생각에. 또 포지션 차이도 있고 하니까 음바페가 무조건 이거는 뭐. 아데임이랑 메데고르, 이것도 메데고르죠. 아데임이 너무 멀지. 반데이크랑 가비 둘이 나이 차이가 13살 차이가 나는데, 근데 가비가 나는 냉정하게 얘가 부상 복귀 한다고 해도 발롱도르 위너급의 폼이 나올 거라 생각을 안 하고요. 그리고 수상 확률이 가장 높은 축구 선수니까 전략적으로 그 팀 내에서 어떤 선수가 발롱도르 타겟이 가능하냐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야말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또 바르셀로나 내에서 지금 선발로 나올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기도 힘들 것 같거든요. 아직은 일단 로테이션으로 출발을 해서 입지를 넓혀나가는 데 집중을 해야 되고, 반데이크 같은 경우는 수명이 얼마 남지 않았지만 굳이 확률이 더 높다고 한다면 한 번이라도 따고 뭐 2년 뒤에 은퇴한다 하더라도 그래도 이건 반데이크로 고르는 게 맞는 거니까 반데이크 하겠습니다. 호드리고랑 이강인 마침 둘이 동갑이죠. 근데 호드리고도 레알마드리드에서 뭐 성과를 이룬다 그래도 비니시우스한테 밀릴 것 같은데 무조건. 일단 이거는 호드리고 올리는 게 맞긴 한데 호드리고가 그렇게 높은 확률로 막 발롱도르를 딸 것 같다는 생각은 아직 안 하긴 해요. 그리즈만 카마빙가. 근데 그리즈만이 지금 월드컵을 못 나가잖아. 이게 그리즈만이 국대 은퇴를 안 했으면 그리즈만 닥치고 고르긴 할 텐데, 카마빙가도 레알마드리드에서 입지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그리즈만이 월드컵 나갈 수 있게끔 은퇴를 안 했다고 하면은 월드컵에서 프랑스가 우승을 한다고 했을 때 그리즈만 충분히 따볼 만도 한데, 그리고 그리즈만이 또 알레띠에서 출전 시간이 이렇게 높지가 않아서 이거 카마빙가 고르긴 할게요. 월드컵 변수 생각하면 그나마 전략적으로 봤을 때 카마빙가가 좀 더 높을 것 같아 나는. 알렉산더 이삭과 로드리? 야, 로드리 월드컵 우승했을 때 그 생각하면은 또 모르긴 하고, 근데 이게 전략적으로 확률이 높은 거니까 실력 차를 떠나서 포지션 차이도 생각해야 되거든요. 이거 좀 빡센 것 같은데 난 이거 이삭 같아요, 굳이 따지면. 근데 이삭이 문제가 뭐냐면 스웨덴 대표팀이 국가대표팀에서 성적을 못 낼 것 같으니까 국대 시즌을 배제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삭이 발롱도르를 타겟할 만한 시즌이 앞으로 2627 그리고 2829거든요. 왜냐면 유로 성과는 2728 시즌에 들어갈 거고 월드컵 성과는 2526 시즌 발롱도르 스탯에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이삭이 노릴 시즌은 2627하고 2829가 있는 거고, 로드리 같은 경우는 4년이 다 가능하긴 한데 그래서 확률로 따지면 둘이 진짜 반반 같거든? 왜냐면 로드리는 4년 내내 다 열려있으니까 국대가 워낙 잘하니까. 근데 리버풀의 슈퍼팀 시나리오가 이상적으로 풀린다고 생각했을 때 이삭의 발롱도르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은 하는데, 뭐 이번 연도에 안 좋다 하더라도 내년부터 리버풀이 충분히 올라올 수도 있는 거니까 그건 장담을 못하는 거니까. 아, 이건 이삭 고를게요. 포지션 때문에 어쩔 수가 없다. 이삭 하자. 이건 뭐 고민할 게 있나? 비니시우스가 맞지. 라우타로랑 싸네. 이거 라우타로. 와, 하피냐 대 홀란? 브라질 국대가 코파 아메리카 우승을 할 만한 전력인가 지금? 아르헨티나를 밀 수가 있나 얘네가? 할 만한 전력인 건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국대에서의 성과를 엄청 긍정적으로 기대해볼 법한 상황은 아닌 것 같은데. 그럼 냉정하게 두 선수 다 발롱도르를 딴다고 했을 때 국대 B시즌일 확률이 높죠? 그렇게 생각하면 홀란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엘링 홀란이 이번 월드컵에서 노르웨이를 16강까지 이끈 다음에 뭐 treble을 한다고 하면은 진짜 가능할 것 같아요. 홀란 고르겠습니다. 홀란이 더 높을 것 같아요. 홀란이 스탯도 너무 좋고 해서. 뎀벨레 대 맥칼리스터? 이건 뎀벨레. 이거 좀 쉽다. 케인 엔드리 케인. 요케레스 대 카이 하베르츠. <laughs> 굳이 고르라고. 근데 이게 그 유럽에서의 수상을 책임지는 그 스탯 자체는 보통 scoring이 좋은 선수한테 유리하기 마련인데, 근데 둘 다 국대가 그렇게 정상적이진 않아요. 건실하게 굴러가는 국대가 아니란 말이죠. 둘 다 진짜 안 좋게 굴러가서. 아, 둘 다 상상도 안 해봤는데 발롱도르. 그러니까 얘네 둘이 발롱도르를 따려면 아스날 챔스 우승은 기정사실화가 돼야 돼요. 리그 우승으로도 안 돼. 챔스 우승을 했을 때 누가 더 될 것 같냐를 이제 좀 약간 뇌이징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망상을 돌려봤을 때 아씨 존나 어려운데. 사실 뭐 길게 끌 매치업은 아니긴 해. 둘 다 떨어질 거기도 해서 생각해본다면 이거는 요케레스 고르긴 할게요. 전 요케레스가 그래도 스탯 생산이 좋긴 하기 때문에 하베르츠보다 전략적으로 더 유리할 것 같아. 그러니까 왜냐면 요케레스가 사실 지금 못하는 게 그거거든요. 체력이 너무 후달려서. 그러니까 이게 체력이 장점인데 왜 후달리냐고 말을 하는 거냐면, 이게 한 경기 내에서 체력이 있고 시즌을 치룰 때 체력이 있고, 그러니까 장기적인 체력과 단기적인 체력을 구별할 필요가 있는데, 요케레스가 진짜 출전 시간이 너무 심해가지고 이게 그래서 지금 못하는 이유가 그것 때문도 있는 것 같거든. 팀플레이 면에서 요케레스가 해주는 더미런들이 충분히 많이 도움이 되곤 하니까. 그래서 아스날이 지금 리그 1등을 달리고 있는 거고, 관리를 못한다기보다는 관리를 잘한다고 하더라도 감당하기 힘든 출전 시간인 거죠. 요케레스 출전 시간 자체가. 도미닉 소보슬라이 대 요스코 그바르디올. 나는 센터백 쪽에서 발롱도르가 나온다고 하면은 가장 확률이 높아 보이는 게 그바르디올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그바르디올을 고르긴 할게요. 소보슬라이보다는 그바르디올이 좀 더 높을 것 같아. 왜냐면 또 국대 커리어를 조금 더 보정받기 쉬운 쪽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소보슬라이보다 확률상 더 높을 것 같습니다. 자말 무시알라 골라야지. 기라시 아니지. 야말 골라야죠. 기마랑이스 아니지. 김민재 대 카이세도. 저희가 카이세도 고르겠습니다. 카이세도가 코파 아메리카 우승하는 거 생각보다 꿈 아닐 수 있어. 에콰도르란 팀이 생각보다 지금 좀 따로 노는 느낌이 있는데, 얘네가 좋은 감독을 만나서 잘 융화가 된다고 하면은 코파 아메리카 타이틀 충분히 욕심낼 만하거든요. 김민재가 아시안컵을 우승한다 하더라도 이게 될까 싶은 느낌이 좀 있어. 그냥 바이언에서 밀리긴 할 테니까 수상 우선순위로부터. 첼시 쪽에서 만약에 커리어가 하이가 찍혀요. 그러니까 첼시의 커리어 하이라고 한다면은 뭐 챔스 우승 하나 들고 뭐 컵대회 하나가 더 덤으로 따라와.
근데 거기서 카이세도가 국가대표팀 시즌하고 겹쳤을 때 그거 생각하면은 카이세도가 조금 더 확률상 높아 보일 것 같아. 두 선수 간의 각 소속팀에서의 입지 같은 거 생각해볼 필요가 있는데 카이세도가 상대적으로 높긴 하니까 이거는 카이세도가 맞는 것 같습니다. 클럽팀의 문제라고 생각하는 건 충분히 공감하긴 하지만 뭐 첼시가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뭐 2, 3년 뒤엔 할 수도 있는 거니까 물론 너무 긍정적인 시나리오긴 하겠지만 근데 그렇다 그래서 김민재 바이에른 뮌헨이 treble을 한다고 했을 때 김민재가 받을 그건 없다고 봐요, 나는. 그래서 나는 카이세도가 좀 더 높을 것 같아. 알리송 베커랑 제레미 프림퐁, 이거 좀 모순적이긴 한데 근데 실력차 때문에 알리송이 맞는 것 같아. 국대 타이틀 타겟팅은 둘 다 비슷하거든요, 확률이. 제 생각에 네덜란드가 유로에서 그리고 브라질이 코파에서. 근데 그것마저도 브라질이 좀 더 높긴 한데 포지션도 둘 다 비주류 포지션이라 일단 이건 알리송 고를게요. 쿠보 타케후사 대 아르다 귤러. 터키가 유로 우승을 했을 때, 일본이 아시안컵 우승을 했을 때 이거는 귤러가 더 높다. 레알마드리드에서 커리어도 좋게 따라오니까 보정이 들어가잖아요. 와, 라이스 대 훌리안. 잉글랜드에서 유로 우승이나 월드컵 우승이 나온다고 했을 때 벨링엄하고 케인이 더 높을 거고, 이거 훌리안 가자. 왜냐면은 각 팀에서 챔피언스리그 우승, 리그 우승 나왔을 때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게 훌리안이 압도적이다, 진짜. 그리고 메시 다음으로 아르헨티나 국가대표팀을 이끌 차세대 에이스잖아요. 브루노 페르난데스 대 니코 슐로터벡. 독일이잖아. 도르트문트잖아. 아, 근데 또 맨유? 포르투갈? 그나마 높은 건 브루노인 듯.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그래도 스탯 생산이 워낙 좋았으니까. 사비 시몬스 대 플로리안 비르츠, 토트넘 대 리버풀, 그리고 네덜란드 대 독일인데 이거는 저 비르츠 고를게요. 뭐 지금 아쉬운 거? 솔직히 경기력적으로 그렇게 버로가 심하다는 생각은 안 함. 그러니까 2천억의 기대치를 못한다고 생각하는 건 동일하나 이 선수가 마냥 계속 못할 거라는 생각은 안 들어서 이거는 굳이 고른다면 후자로 고르는 게 맞는 것 같아. 로베르토 레반도프스키 대 쥘스 쿤데. 레반도프스키가 실력은 월등하긴 한데 얘가 발롱도르를 따려면 국대 시즌이 아닐 때 따야 되거든요. 근데 이번 시즌 끝으로 바르샤를 떠난다고 하니까 레반도프스키 발롱이 그나마 지난 시즌이 마지막이었을 것 같은데 이번 시즌에 레반도프스키가 아무리 잘해봐야 발롱도르는 안 되지 않을까요? 아, 근데 쿤데보다 확률 높을 것 같은데. 근데 레비가 이제 진짜 이 aging curve가 보이긴 해서 눈에, 그래서 좀 되게 애매해지긴 해요. 차라리 그걸 기대할 수 있겠다. 2020 발롱도르를 그나마 늦게 줄 확률을 염두해서 레반도프스키를 고르는 게 맞는 것 같아. 제이미 바이노 기텐스 대 조나선 데이비드. 북중미 컵대회 우승해가지고 캐나다 빛내고, 근데 캐나다 영웅은 데이비드가 맞으니까 이거는 조나선 데이비드가 맞는 것 같아. 페드리 대 윌리엄 살리바. 제가 페드리 가능성이 좀 더 높다고 봐요. 그바르디올이 살리바보다 잘한다고 생각은 안 하지만 살리바가 그동안 더 잘해왔으니까 누적치로 봤을 때 충분히. 근데 똑같이 말하는 건데 크로아티아가 사고를 쳤을 때는 그바르디올한테 분명 스포트라이트가 가요. 모드리치한테 갔던 것처럼. 프랑스는 살리바한테 안 가. 근데 스페인 같은 경우는 페드리한테 충분히 갈만도 해. 그러니까 앞쪽에서 있는 선수들 니코 윌리엄스나 야말이 발롱도르를 딸만한 정도가 아니다. 퍼포먼스가 냉정하게. 그러면은 2010년 이니에스타처럼 충분히 순위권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게 페드리이기 때문에 저는 이거 페드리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다 생각함. 부카요 사카 대 비티냐? 근데 비티냐가 이번에 발롱 2등을 해버려서 이게 좀 약간 이상해 보일 수 있긴 한데 사카가 더 높을 것 같다는 생각이 왜 들지? 사카도 비티냐처럼 클럽 커리어가 잘 풀리는 시나리오가 한 번이라도 온다면은 사카가 더 높을 것 같은데.
또 공격수기도 하고 포지션 차이가 있으니까 사카 고르는 게 맞는 것 같아. 추아메니 대 필 포든? 전 이건 필 포든. 포든이 더 높을 것 같습니다. 맨시티가 긍정적인 시나리오가 풀렸을 때 포든이 주인공일 것 같아요. 홀란하고 또 포지션 차이도 있으니까. 추아메니가 진짜 잘하는 선수 맞고 선수 능력치로 따지면 전 둘이 똑같다 생각하거든요. 마침 나이도 동갑이고 똑같다고 생각하는데 추아메니는 수비형 미드필더고 레알마드리드 스포트라이트를 뒤에서 빠질 거기 때문에. 이건 발베르데. 발베르데가 모드리치 전형으로 우루과이에서 사고치면 충분히 받을 수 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차라노글루 대 살라? 살라 발롱도르 이번 시즌 진짜 개같이 부활해가지고 잘하면 그나마 받을 수는 있겠다. 살라 고르겠습니다. 이거는 살라가 맞는 것 같아. 차라노글루는 국대 타이틀 경쟁이 살라보다 좀 더 어렵고, 그리고 클럽 팀 상태도 리버풀보다 인테르가 난 조금 더 안 좋을 수 있다고 봐서 메이저 레벨에서 월드컵 시즌 말고 그 다음 시즌을 봤을 때 그나마 확률 높은 건 살라가 맞는 것 같아. 월드컵 시즌만 있는 게 아니잖아. 그렇다 그래서 차라노글루가 뭐 국적이 너무 좋아가지고 월드컵 시즌 때 날아다닐 수 있는 그런 국적을 지닌 것도 아니니까. 우와, 흐비차 대 벨링엄. 일단 확실한 건 흐비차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국대가 조지아기 때문에 이거는 2627하고 2829 말고는 얘가 발롱도르를 딸 가능성이 0에 수렴하다고 보여집니다. 근데 벨링엄 같은 경우에는 모든 시즌이 다 열려있고 잉글랜드가 설령 유로나 월드컵에서 우승을 한다고 하더라도 정말 높은 확률로 벨링엄한테 가겠죠. 스포트라이트가 케인보다도 더 높게 갈 것 같은데 내 생각에. 그리고 벨링엄 같은 경우에는 레알마드리드 선수기 때문에 클럽 커리어 운빨도 너무 좋아서, 운빨이라고 할 것도 아니지, 지가 잘해서 우승하는 거니까. 어쨌든 그것도 좋아서 버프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벨링엄이 올라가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흐비차가 다른 선수랑 붙었으면 모르겠는데 하필 벨링엄을 만나가지고 빨리 떨어진다. 흐비차도 진짜 잘하면 딸 수 있는 선수라 생각하는데 근데 이거는 벨링엄이 너무 조건이 사기다. 레반도프스키 대 홀란. 이건 홀란이 맞죠. 이제 앞으로 레반도프스키랑 홀란이 노리는 발롱도르 시즌이 국대 메이저 대회 B시즌인데 둘 다. 근데 레반도프스키는 앞으로 살아남을 확률이 낮으니까 이거는 홀란을 고르는 게 맞는 것 같고, 그리고 아르다 길러 대 호드리구인데 좀 길러가 그나마 더 가능성 높을 것 같아요. 호드리구는 계속 그 밀리는 대상이 있기 때문에 이건 길러가 높다고 생각합니다. 선수 포텐 자체는 호드리구가 높을 수는 있으나 발롱도르 타겟팅을 전략적으로 생각해봤을 땐 길러가 높아요. 유로에서 터키가 사고치는 그거를 생각해본다면은 호드리구보다 길러가 높을 것 같아요. 호드리구가 나는 국대에서 압도적인, 클럽에서 압도적인 입지를 지닌 게 아니라면 완전 좌잉으로 빠져버렸으니까. 그래서 비니시우스에 가려져가지고 계속 밀릴 것 같아요. 야말하고 포든, 이거는 야말이다. 이건 포든보다 야말이 훨씬 높다. 훨씬까지는 아닐 수 있는데 스페인에서 너무 적응을 잘해왔어. 야말은 국대 주전을 걱정해야 되는 게 필 포든이에요. 야말은 국대 주전 걱정 안 하잖아. 그러니까 어린 게 문제가 아니라 당장을 봐야 돼. 3년이면 사실 나이 별로 상관없어요. 나이가 너무 많은 게 아니면 나이는 상관이 없는데, 야말이 국대에서는 주전을 확실하게 먹고 있고 얘를 밀어낼 애가 없는데, 포든은 지금 국대에서 주전을 먹냐 마냐 이 문제를 지금 싸우고 있는데, 근데 이게 어떻게 야말보다 높을 수가 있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카마빙가랑 발베르데는 발베르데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모드리치 전형으로 좀 더 높은 확률로 발롱도르를 수상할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이삭하고 페드리. 페드리가 야말하고 니코 윌리엄스보다 스포트라이트를 더 받고 클러치를 계속 넣어가지고 하드 캐리에서 메이저 대회 우승을 차지한 다음에 클럽 커리어가 따라올 확률이 높을까? 아니면 국대 B시즌에 이삭이 전략적으로 클럽 커리어를 이빠이를 찍어가지고 우승시켜서 하이프를 받으면서 발롱도르를 딸 확률이 높을까? 포지션 차이가 있긴 한데 저는 이거 페드리가 좀 더 높을 것 같습니다. 벨링엄 대 살라. 이젠 살라가 가야지. 이거는 꽤 높은 차이로 벨링엄이 더 있을 것 같아. 조나단 데이비드 대 라우타로 마르티네스. 라우타로 마르티네스가 국대에서 주인공이 되면서 인테르에서 사고를 치면은 얘한테 표가 다 몰리긴 하겠죠? 이거는 조나선보다는 라우타로 더 높을 것 같은데. 이거는 나는 라우타로. 카이세도랑 돈나룸마. 아, 근데 돈나룸마가 저 실력이 키퍼만 아니었어도 진짜 이거는 카이세도가 질 텐데 웬만해서. 근데 돈나룸마가 키퍼라 가지고 키퍼 발롱도르가 야신이 있잖아요. 단편적인 지표 하나만으로 판단하기 너무 힘든데. 야신이 그때 했던 게 러시아를 이끌고 잉글랜드 월드컵에서 4강을 갔었고 클럽팀에서 너무 잘해가지고 레알마드리드 상대로도 무쌍 찍었었고 뭐 그 정도인데. 근데 돈나룸마가 무서운 건 뭐냐면 카이세도보다 더 확률이 높아 보일 수도 있는 근거가 뭐냐면 돈나룸마 같은 경우에는 월드컵은 아니지만 유로 타이틀을 따봤잖아요. 그래서 돈나룸마가 지금 여기 후보군으로 언급되는 키퍼들 중에서 그나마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이유가 이거라 생각해요. 발롱도르는 국대 커리어 반영이 진짜 높은 편이기 때문에 쿠르투아가 좀 이제 언급이 안 됐던 거야. 캐리를 해도 못 받았던 이유가 그거라 생각해요. 쿠르투아가 마침 캐리했던 시즌이 다 국대 시즌이었어. 그나마 22년도 발롱이 이제 국대 시즌이 아니었죠. 그때 월드컵이 겨울에 열렸으니까. 23년도 발롱을 메시가 탔던 걸로 기억해. 그래서 그때가 그나마 기회였는데 그때 벤제마한테 밀렸지. 근데 이탈리아가 터져야 되는데 카이세도는 국대가 이탈리아보다 터질 확률이 높을 것 같거든 나는. 근데 클럽팀 차이가 있네. 존나 애매하네. 첼시 장기 프로젝트에 대한 내 주관적인 확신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저에 대한 논평이 갈릴 것 같은데요. 아씨, 일단 돈나룸마 고를게요. 돈나룸마가 좀 더 확률 높아 보인다. 클럽 커리어 때문에. 국대도 제가 잘하면 한번 캐리할 수 있을 것 같아. 필드 포지션에서 똥을 적당히만 싸면 가능할 것 같아요. 카이세도보다 좀 더 가능할 것 같아. 그바르디올하고 무시알라. 이건 무시알라 높은 듯? 아무리 그바르디올이 뭐 수비수 발롱도르가 그나마 가능하다면 얘가 딸 것 같다, 뭐가 있다, 크로아티아가 사고 쳤을 때 얘가 충분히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만하다라는 얘기가 있다 하더라도 이거는 무시알라. 나 이거 알바레스 같은데. 아, 근데 뎀벨레가 또 국대도 좋아가지고 지금 진짜 알바레스가 졸라 잘해요. 그래서 무시 못해요. 꼬마가 클럽 커리어가 진짜 애매할 것 같은. 알바레스가 발롱도르를 타겟팅할 때 도움이 진짜 1도 안 될 것 같아요. 알바레스. 외데고르랑 케인? 이거는 케인 같은데? 노르웨이가 사고치지 못할 것 같은데. 그리고 바이언이 아스날보다 타이틀을 확보할 확률이 훨씬 높아서 사카가 더 나을 것 같아요. 이것도 알리송이 키퍼라 가지고 안 될 것 같고.
음바페랑 파머도 냉정하게 음바페가 맞고요. 음바페가 확실히 그 레알마드리드랑 프랑스가 있는데 이거는 말이 안 되고, 이거 비니시우스? 이거는 브루노가 안 될 것 같아요. 비니시우스한테. 요케레스랑 반데이크. 근데 반데이크 수명을 몇 년 남았다고 가정을 해야 되지? 2년? 3년? 반데이크가 더 높을 것 같다. 반데이크가 발롱 점수 따는 거 생각보다 센터백 치고는 어렵지 않을 것 같아. 비르츠랑 니코 윌리엄스. 근데 니코 윌리엄스 얘는 애초에 빌바오에서 재계약 이렇게 박은 거부터가 끝난 거 아니에요? 윌리엄스가 빌바오에서 뭘 할 수 있지 얘가? 리그 우승을 한다고요? 바르샤랑 레알하고 알레띠를 꺾고 한다고? 심지어 비아레알한테도 순위가 밀릴 텐데 지금? 이건 비르츠가 맞는 듯? 비르츠가 더 확률 높은 것 같아. 비르츠랑 비니시우스. 근데 이거는 비니시우스가 맞는 것 같은 게 확률상 비니시우스가 지금 발롱도르 안에 이름을 올리는 빈도가 더 높은데 고민이 너무 길어지나? 나 비르츠 나 진짜 실패 안 할 거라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 맞아. 그래 이거 막 고민할 것도 없다. 비르츠 이건 떨어진 게 맞다. 왜냐면 클럽에서 활약도 이런 거 생각해봤는데 국대까지 들어가 버리면 이건 비니시우스가 비르츠보다 압도적으로 확률이 좀 낮긴 한 것 같아요. 포지션 차이도 있고. 라우타로랑 발베르데. 근데 인테르가 지금 리빌딩이 키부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게 좋진 않아 보여서 상황이. 발베르데가 더 좋아 보이네요. 상황이. 국대 우승 확률이 마르티네스 높은 건 맞는데 우승하더라도 얘한테 스포트라이트가 안 갈 것 같아요. 발베르데가 맞는 것 같아요. 와, 이거 좀 어려운 것 같은데 페드리 대 홀란? 페드리 같은 경우에는 뭐 발롱 점수가 0에서 100이다. 100이 있으면은 그게 발롱이다 라고 한다면 6에서 70 사이를 4시즌간 유지할 수 있는 애가 페드리고, 홀란 같은 경우에는 월드컵 시즌에는 뭐 한 20점 이었다가 국대 B시즌에 갑자기 막 90점, 그 다음에 다시 유로 시즌에는 한 40점, 그리고 B시즌에 다시 90점 이렇게 되는 애인데, 평균치로 봤을 때는 이거는 방금 말한 것처럼 페드리가 더 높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인정은 한다만 홀란이 조금 더 높은 것 같아요. 발롱도르는 사실 그 환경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단기 임팩트 한 번이 그 상을 안겨다 주거든. 뎀벨레 케이스만 본다 하더라도 사실 걔가 이번에 발롱도르를 딴다 그랬을 때 사람들이 와 이게 말이 안 된다, 나도 그랬고 그 반응이 나온 이유가 그거잖아요. 그동안 그 정도가 아니었으니까. 근데 한 시즌이 미쳐버리면 발롱도르를 따요. 그게 발롱이야 원래. 그래서 이거는 홀란이 좀 더 높은 것 같아. 벨링엄하고 알바레스. 와, 나 알바레스도 진짜 트로피 운때가 엄청 좋은 애고 한데 이거는 벨링엄이 좀 더 좋겠다. 레알하고 알레티 차이가 너무 심해가지고. 길러 대 사카? 이거 우열 모르네요. 나 이거 맞벨 같은데. 이유를 설명해드리자면 사카가 일단 아스날에서 트로피를 거머쥘 확률이 레알마드리드보다 적고 사카 스포트라이트 그만큼 받을 수 있나 국대에서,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 잉글랜드 국대 내에서 좋은 성적이 나왔을 때 사카가 더 그게 있을까? 근데 길러는 확실하게 스포트라이트가 몰리긴 하지만 근데 국제 성적에서 터키가 잉글랜드보다 현저히 밀리긴 할 테니까. 그러니까 이게 길러가 별로 안 후달린다는 소리예요. 다쿠가 아니라는 얘기인 거죠. 사카가 국대에서 닥주전 이어도 생각보다 사카한테 많이 몰릴 확률이 그렇게 높아 보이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사카 고르겠습니다. 닥치고까지 나올 만한 그 매치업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길러가 레알마드리드 주전 자리를 생각보다 잘 꿰찰 수 있을 것 같아. 상황이 생각보다 좋아. 근데 이건 케인인 게 일단 국대도 확실히 더 유리하고요. 무시알라가 젊다 하더라도 냉정하게 무시알라가 발롱 5등 안에, 아니 5등이 뭐야, 10등 안에 들어갈 만한 퍼포먼스를 보여준 적이 언제지? 이런 생각 들거든요. 케인은 그 시즌을 생각해보라고 하면은 생각보다 이 후보군이 많기 때문에, 게다가 국대 운때도 그렇고 클럽은 겹치고, 근데 클럽에서의 그 활약상에서의 비중 또한 이거는 케인이 더 높기 때문에 이거는 케인이 맞는 것 같아. 반다이크 대 야말? 이거는 반다이크가 상대를 잘못 만난 것 같은데? 반다이크가 난 수명이 3년 남았다? 뭐 그럴 수 있어. 근데 저는 한 2년 정도로 보거든요. 지금 이 퍼포먼스가 이어지는 기간이 2년? 2년이라고 하면 27년도까지라는 건데, 근데 야말은 계속 타겟팅이 될 거야. 발롱 타겟팅을 할 만한 폼이 계속 나올 거야. 실력 향상도 더 일어날 거고, 국대 운때도 그렇고 트로피 사냥 생각하면은 야말이 좀 더 전체적으로 높아 보여서 이거는 반다이크가 쉽게 탈락이 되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야말을 만났기 때문에. 이건 음바페다. 말할 게 없다. 비니시우스 대 사카. 이건 비니시우스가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래서 진짜 발롱 달라면 레알을 가야 되는구나 이 생각이 드네. 비니시우스가 맞는 것 같아. 야말 케인? 나 이거 좀 쉬운 것 같은데? 야말인 것 같은데요? 발롱도르 할 때 인기몰이 좀 중요하다고 전 생각하는 편인데, 근데 거기서 야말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좀 밀어주는 느낌의 픽이 없지 않아 있는 선수 중 하나란 말이죠. 실력적으로도 야말이 좀 더 5등권 이내로 노출이 될 만한 애라고 생각해요. 야말이 빅 이어 한번 들면 이거 한번 갈 것 같은데 충분히. 발베르데 대 벨링엄. 생각보다 둘이 별로 차이 안 나는 것 같은데. 그래 뭐 벨링엄 가자. 벨링엄이 좀 더 순위가 높았으니까 그동안. 음바페랑 홀란. 이거 음바페가 우승이겠다. 이거 음바페가 그냥 계속 올라가겠다. 국대 어쩌고 이런 시비 걸릴 것도 없고, 여기서가 좀 그나마 재밌는 논지가 될 것 같은데, 비니시우스랑 벨링엄 국대 우승 확률 비슷해 보이고 클럽 커리어는 따라갈 거고, 비니시우스도 발롱 2등 딴 거 보면은 스타성 없는 건 아니에요. 당장 2, 3, 2, 4 때 원래 더 유리했던 게 벨링엄이었는데 그때 비니시우스가 딴 거 보면 비니시우스 충분히 확률 높아요. 2, 3, 2, 4 때 벨링엄이 커리어가 진짜 좋긴 했거든. 유로 준우승에 챔스 우승이었는데. 근데 발롱도르에서 인성 같은 거 안 보지. 그래서 벤제만 타면 안 되지. 그 새끼 뭐 저기 사내 왕따 시키고 플락스비디에 유출 있고 막 그랬었는데. 인성 본다고요? 직접 말했다고? 벤제마 탈 때는 점수가 없었다고? 아, 로드리 때부터 보기로 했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니시우스가 벨링엄보다 높았다는 거 아니야? 만약에 비니시우스가 개가천선한다면, 진짜 착해진 평양세계선에 비니시우스가 있다면, 그리고 비니시우스 주장완장 달면 진짜 착해지거든요? 그거 보면 모르는데. 그래 벨링엄이 또 깨끗한 건 아니란 말이에요. 오케이, 인성 점수 따진다고 하더라도 이건 비니시우스 승이네. 클럽 커리어, 국대 커리어, 트로피 딸 확률 똑같죠? 거기에 더불어서 개인 활약상 비니시우스가 더 비중 높았던 적 많죠? 심지어 벨링엄의 커리어 하이라고 볼 수 있었던 2, 3, 2, 4 시즌 때도 비니시우스가 더 좋은 위치에서 중요한 자리에서 클러치를 통한 캐리를 해가지고 비니시우스가 올라갔죠. 이건 비니시우스 올립시다. 음바페랑 야말. 근데 요즘 음바페 폼이 진짜 미치긴 했어요. 얘 지금 차세대 호나우두 소리 충분히 들을만해. 차세대도 아니다. 이미 그 정도인 것 같아. 물론 내가 그 호나우두를 라이브로 안 본 사람이라서 이런 말을 할 자격이 없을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근데 뭐 부상 없는 호나우두다 뭐 이런 말이 나오는 거 보면은 이거는 진짜 뭐 야말이 음바페한테 지금 많이 후달리는 상황인 것 같아요. 지금 퍼포먼스로 봤을 땐. 음바페. 야말이 1등이네. 왜지?